봅시다. 자, 영어 문장이 한국어 문장, 한국어 문장과 다른 특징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문장이란 건 낱말들이 일정한 법칙과 순서에 따라 배열되지. 음, 이게 문장이야. 이 법칙과 순서를 영어를 뭐라 그러냐면 이게 바로 뭐야? 그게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 회화를 한다고 뭐 문법을 안 해도 된다. 미친 거야. 해야지. 당연히 해야지. 그래서 낱말을 일정한 법칙과 순서에 배열하는 게, 배열해서 사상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고, 그 낱말을 일정한 그 법칙, 어떤 순서로 배열할 거냐, 그게 이제 문법이란 말이지. 그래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해주는 게 이제 어, 문장인데, 한국어 영어 문제 비교하면 한국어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주어가 문장의 맨 앞에 있고 서술어가 문장의 끝에 오지, 끝에. 그런데 영어는 주어와 서술어, 즉 동사가 문장의 앞에 나란히 오지. 우리말은 그가 제인을 사랑한다지만 he loves Jane이란 말이지. 영어, 우리말은 다 된다 그랬어. 제, 그가 제인을 사랑한다. 뭐 제인을 그가 제인을 그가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가 제인을. 뭐 때문에 그렇다고? 조사. 영어는 조사가 없다. 그 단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역할이 있다. 그걸 뭐라 그래? 단어 자체가 그 안에서 원래 가, 이제 쓰이고 있는 역할, 조사 대신 그 역할 나타내는 게 그게 바로 격이야. 조사 대신. 조사, 대, 조사, 조사 대신. 그래서 주어로 쓰이면 무슨 격을 쓴다? 주격. 그래서 he를 쓴 걸 보고 얘는 뭐야? 무조건 주어인 거야. 음. 왜? Him loves Jane이 맞다 틀리다? 당연히 틀리지. 우리말의 조사 대신 영어는 그래서 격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얘가 틀린 거지. 왜? 주어니까 주격을 씀으로 해서 조사는 없지만 딱 주어인 걸 아는 거지. 이렇게. 음, 이런 게 중요해, 영어는. 뭐 대단한 뭐, 뭐 어려운 뭐 하고 필요 없어. 자, 다음. 문장에서 이게 기본이죠. 음. 자, 이것 때문에 넣었는데, 문, 영어 문장 해석의 주의점은, 즉, 다시 말하면 직독직해의 방법은 보세요. I'm a boy, 나는 소년이다. 전 국민이 이렇게 배웠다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한 거라고? 번역한 거야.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늘어. 우리말로 정확히 해석하면 나는 이다 소년이야. 나는 이다 소년이야. 비동사도 있다 할 거야. 있다 아니고 이다야. 즉 문장의 앞에서부터 주어와 동사가 있는 그대로 해석해야 된다는 거지. 이게 직독직해야. 영어는. 영어는 항상 직독직해 한다는 것이 이겁니다. 그래서 그가 사랑한다, 제인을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을 앞에 정확히 파악하는 게 필요하다.
또 주어는 주어를 빼고 우리말은 서술어만 가지고 대화가 가능한 게 많죠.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누가? 내가. 잘 먹었습니다. 내가. 온다. 뭐가? 모르지 뭐. 서로 아는 거잖아. 그지? 응. 담탱이, 아, 담탱이라면 안 되지. 담임 선생님이 오신다. 그래서 드디어 해냈다. 뭐 내가, 우리가, 네가 모른단 말이야. 서로 아니까 그냥 다 뺀단 말이야. 근데 영어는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중요한 게 명령어 주어가 있다. 그래서 주어로 쓰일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하는 게 영어의 가장 기본이야. 그래서 우리가 내가 지금 책 아까 했던 문장 형식 스물네 개 이제 정리하면서 한, 한, 그 중에 하나인데 문장의 맨 앞에 있는 단어를 딱 봤을 때, 아, 그치? 적어도 두 개는 봤을 때 이게 뭔지를 파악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 그래야 해석이 빨라져. 딱 그게 머릿속에 구조가 정리, 그게 다시 말하면 문법이고 그게 structure 구문인데 앞에 이거를 다 읽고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다시 읽지 말고 앞에서 한두 문제 한두 단어 소리 보면 딱 알 수 있어야 돼. 아, 이 구조, 이거 주어구나. 아, 목적어인데 앞에 왔구나. 예를 들어서 뭐, 아, 뭐 장소 부사가 있구나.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분사구문이구나. 음, 형용사구나. 부사구구나. 뭐 부사절이구나. 명사절이구나.